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주장님, 예, 그래요? 예, 예, 안녕하십니까. 아, 정치가 하는 거군요. 일단 그 오일이 육십구 사, 육십구 사 지금 그 매도 주문을 하는데, 이거는 그 많이 같이 못 하고 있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일단 오일 같은 경우는 뭐 한 열 개, 한 이십 개 걸 할게요. 지금 원래 좀 출시했는데, 이게 아, 순간 지금 공사 주고니까 이렇게. 그리고 내가 조금 내가 일단 목표는 육 내요. 육십일 점 육 정도 주인데, 육십일 점 육 정도 내려오면 거기서 다시 매수 그냥 해서 진행을 됩니다. 이건 되게 상황이야. 그 오일도 나사고 생각이지만 일단 그 지지해야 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일단 들어왔어요. 그리고 그래서 그 육십, 그 육십 점 팔 칠, 아니, 육 점 칠 미터 분들 어디 보면 보면 육십 점 공 육십 점 공 육십일 점 공, 육십 점 공에서 풀렸어요. 여기 마무리 안 났어요. 물린 세에서 그때 풀려. 자, 이걸로 보면. 아, 그리고 이 중창 같은 경우는 이건 하자. 하나 중에 중창이다. 그리고 그 중창 요, 위에 하나 있는 분들, 그 기존에 사용했던 그 중창입니다. 근데 있는 당시에. 경기 등에서 중창입니다. 그리고 보시는 분들은 개인 중창의 경우에 이걸 가지고 있는 자, 그리고 같은 그 칠십 점 이오, 칠십 점 이오, 그 칠십 점 일사에다가 그 형식 눌렀습니다. 칠십 점 이오, 요 부분은 좀 바로 자, 좀 때문에 이렇게 진행해서 아, 그럼 매도 개발 처리 같은 경우는 많이 해봐요. 그 실제 잘 그 칠십 점 칠 정도 아예 일단 매도 바로 생각 중인데, 그래서 칠십 정도에서 내려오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열 시 한 아홉 시 오십 분에, 아홉 시 오십 분 정도에 그, 그 시간 좀 하겠습니다. 그 영상들 이렇게 나사기 찍은 그 정답을 내면 좀 반대 말씀을 좀 했는데, 이거에 대해서 찍어 돌리는 게 이게 과연 보는 건지 아니면 한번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시간 내도는 좀 일단 가서 미스고요. 아, 짠 십팔 초, 그, 보겠습니다.
자, 일단 지금 그 오일 좀 내려오고 있는데, 십육 점 일 칠 칠 정도에서 일단 정권이 가장 큽니다. 이점은 그 알아서 하나 해서 가지고 일단 십오, 십육, 영, 육, 육십, 육십. 일단 조금 확인하고 일단 손절은 그 아, 손절은 시작했습니다. 손절은 볼게요. 육십. 자, 고조 손절 하겠습니다. 자, 이 점 돼요. 자, 팔십사에 대한 하겠습니다. 이런 칠십, 그 칠십칠 라인하고 강하게 반응할 수 있는 여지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팔십사, 몇 개에 대한 생각을 일단 진행할게요. 자, 십사 어? 잠시만요. 이게 지금 어? 갑자기 열어버려. 자, 칠십사 대응했습니다. 칠십사. 자, 칠십일 대응하겠습니다.
정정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지금 이제 자, 육십칠 대응할게요. 익절하면 때 육십칠 대응합니다.
정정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생각보다 우리 생각을 못 먹는다. 자, 많이 먹으니까 파 대응하겠습니다. 자, 자, 다른 분들 지금 솔로들 아무리 지금 거의 다 하는 것 같은데, 이거 이게 현재 반나. 이건 뭔가 다 되는 거. 자, 엠에이디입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익절. 자, 그래도 삼십팔만 원 정도 수익, 일단은 첫 거래치고는 삼십팔만 원 오일 가지고 수익 냈네요.